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영광스럽게도 제가 구독자가 200분이 넘어섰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여기 전경이 아름다운 송지호 옆에 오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여기에 이 바위들이 저는 설악산 울산바위보다 훨씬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낚시 방송을 온 게 아니고 이 영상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예, 제가 구독자가 200분이 되었는데요. 그동안 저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가족 여러분, 그리고 친구분들, 예, 그리고 지인 여러분, 예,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낚시를 오면서 알게 된 곳입니다. 예, 낚시를 오다 보니까 이 바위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이 보는 각도에 따라서 각양각색으로 이쪽에서 보는 방향과 저쪽에서 보는 방향, 보는 각도에 따라서 바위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진짜 이 바위는 신이 빚어놓은 예술 작품 같습니다. 바위와 바위 사이로 바닷물이 제가 오늘 영상을 1, 2편, 1, 2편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1편에 담기에는 너무 방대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바닷물이 밀려들어서 이 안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갑니다. 이렇게 바닷물이 드나들고 있습니다. 자, 저는 요리 건너가겠습니다. 예, 이 바닥 돌도 엄청 아름답습니다. 예, 오늘 또 낚시꾼들은 파도가 많이 치는데도 많이 오셨네요. 자, 이렇게 많은 바위들 중에 똑같은 모습을 한 바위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예, 이 바위들은 오랜 세월 동안 이 파도와 이 비바람이 이렇게 깎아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야, 이거 진짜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하나하나가 진짜 신이 빚어놓은 예술작품 같습니다.
예, 제가 불과 옮긴 자리는 한 20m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 거리에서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아름다운 영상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데 별로 어렵지는 않은데요. 아유, 조심하셔야 됩니다. 진짜 예술입니다, 예술. 자, 오늘 날씨가 흐린 관계로 영상이 잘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한번 열심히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변에는 고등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오셨습니다. 열심히 고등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자, 이거는 전문 촬영 기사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 진짜 좋은 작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 이 화면을 보고 있는데, 이 아마추어가 찍어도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예. 지금 같은 곳을 다른 각도에서 찍고 막 여러 번 같은 곳이 겹쳐 나오는데도 전혀 지루하지 않고, 진짜 아름답습니다. 보면 볼수록 이 바위들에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좀 높은 곳에 올라왔기에 화면이 좀 흔들릴 수 있습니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에서 다른 각도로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위가 이렇게들 제가 지금 올라서 있는 곳입니다. 파여 있기 때문에 조심들 해야 됩니다. 제가 자리를 옮길 때는 화면이 좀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런데 단점이 하나 발견됐네요. 낚시꾼들이 버린 쓰레기가 좀 보기가 안 좋네요. 이건 나중에 좀 영상 촬영을 마치고 제가 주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어 올리고 다른 분이 또 영상을 찍어 올려도, 네, 어떤 사람이 와서 찍어도 똑같은 풍경은 나오지 않고 각자 찍는 사람에 따라서 다들 틀리게 나올 것 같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찍느냐, 거기에 따라서 온갖 모습들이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이 영상을 이 두 편에 만들어서 올리려고 그랬는데 두 편이 더 나올 것 같네요. 한 20분 정도 예상을 하는데, 20분 영상에 40분의 이 경관을 다 담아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바위 하나하나 하나하나 보시겠습니다.
예, 요 모습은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예, 일화가 누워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사람들이 각자 해석하기에 따라서, 예, 틀리게 영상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아, 요렇게 보면 또 여기는 사람 손가락 같아 보이기도 하고요. 예. 진짜 사진 작가분들이 오셔서, 예, 사진을 찍으면, 예, 정말 예술 작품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어떻게 널리 알려지지 않았는지 그게 불가사의합니다. 예, 여기는 낚시꾼들이 많이 있어서, 예, 영상에 나오면 안 될 것 같아서 바닥을 찍으면서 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파도와 바람, 예, 들이 이렇게 바위를 깎아 놓았다는 게 대단합니다. 대단해. 예. 예, 바위, 바닷물하고 가까운 부분에는, 예, 이렇게, 예, 송어들이 많이 붙어서 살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바닷물들은 한시도 쉬지 않고 이렇게 예술 작품을 지금 조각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느 한 곳, 빠뜨릴까봐, 지금 영상을 열심히 담고는 있지만, 혹시 빠지는 부분이 있을까봐 조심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바다와 바위 그리고 갈매기, 이렇게 갈매기와 바다와 이 갯바위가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예, 제가 낚시를 와서 이곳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곳을 알게 되었는데, 어제는 낚시에 고기를, 파도가 심하고 날씨가 안 좋아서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무척 즐겁고 기뻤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곳을 발견했다는 게, 저는 고기를 못 잡은 것보다도 더 큰 기쁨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짐을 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필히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예, 이것은 경관도 아름답지만 낚시인들 사이에서는 지금 고등어 낚시로 지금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장소입니다. 네, 낚시를 즐기면서 주위 경관을 만끽하면서 낚시를 하시면 낚시의 기쁨이 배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사이 저쪽에서 고등어를 한 마리 잡으셨군요. 예. 아, 떨어졌습니다. 고등어. <laughs> 자, 이렇게 영상 한 편을 한 20분 정도에 마무리 짓고요. 예, 나머지 영상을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